네, 안녕하세요. NC다이노스 외야수 천재환입니다. 최근에 시즌 막바지부터 감이 별로 좋지가 않아가지고 어, 이것저것 많이 해보고 있는데 결과가 좋아가지고 기분이 좋습니다. 군대에서 준비하고 생각했던 만큼 결과가 잘 안 나와서 조금 끝나고 나니까 좀 아쉬운 부분이 많아서 내년에 좀 더 준비를 잘해서 좋은 결과 있도록 준비하려고 합니다. 어, 아무래도 군대에 있다 보면 <clears throat> 실전 감각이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어, 틈틈이 시간 나는 대로 계속 조금이라도 더 공을 칠, 많이 치려고 하고 스윙도 많이 돌리려고 하고 공도 많이 던지려고 하고 그렇게 노력을 했습니다. 그 사회복무요원이어서 근무 시간이 끝나면은 어, 뭐 따로 공간은 없지만 뭐 학교 주변 학교나 아니면은 뭐 레슨장 이런 데 제가 찾아다니면서 뭐 그런 식으로 했어요. 저는 집이 공주여가지고요. 충청도 쪽에 대전이나 뭐 보은 차로 운전해서 좀 다니면서 이것저것 돌아다니면서 좀 했습니다. 야구장 구내식당이 잘 돼 있어서 야구장에서 <laughs> 맛있는 거 먹겠습니다. 점심에는 그냥 감자탕이었던 것 같아요. 분식 같은 거 나왔을 때 좀 맛있었던 것 같아요. 어, 저는 수비 나갔을 때가 좀 더 편한 것 같고요. 그 수비 나가야 좀 움직이고 몸도 더 풀려있는 상태에서 경기를 뛰었을 때가 조금 더 결과도 좋았던 것 같고 좀 더 경기에 집중하기가 편했던 것 같아요. 코치님이 그쪽으로 많이 기용을 해주셔가지고 중견수 쪽으로 많이 나가고 지금 최근에는 중견수보다도 좌익수나 이쪽으로 많이 경기를 나가고 있, 있는 것 같아요. 중견수가 제가 많이 해서 올 시즌에 어떻게 보면 군대 갔다 와서 첫 실전을 경험을 했는데 부족한 게 많고 어, 시즌 중간에도 이제 부족한 걸 알아서 이것저것 많이 시도를 하다 보니까 오늘도 시즌이 끝나가지고요. 올 시즌 끝나고는 시즌 때 이것저것 이렇게 헷갈리지 않도록 비시즌에 준비를 좀 더 철저히 해서 시즌에는 뭐 준비한 대로 끝날 때까지 하는 게 목표예요. 아직 일 군에 한 번도 못 올라가서 이제 모르는 팬분들도 많겠지만 준비 잘해서 뭐 일 군에 올라가서 좋은 모습 보일 수 있도록 준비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